코로나십구의 충격은 이제 실물경제 수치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달 산업생산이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해서 구제역파동이 있었던 이천십일 년 이후 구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소매 판매는 육 퍼센트, 설비 투자도 사 점 팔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산업별로 자세히 살펴보면 여행업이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항공여객업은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로 직격탄을 맞았고 자동차 생산도 이십팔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어, 무엇보다 걱정은 기업인들이 느끼는 경기 상황이 금융위기 당시를 넘어서 역대 가장 큰 폭으로 꺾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미래를 비관적으로 보고 있다는 뜻이죠. 지선호 기자가 현장으로 나가서 이 수치들이 무엇을 뜻하는지 직접 확인했습니다.
차고지가 거대한 주차장으로 변했습니다. 공항버스 이백오십사 대 가운데 구십 퍼센트가 운행을 멈췄습니다. 기사 오백 명이 운전대를 놓고 집에서 쉬게 됐습니다.
한 대당 백만 원가량 수익이 있어야 정상적으로 운행이 가능한데 현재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현재 상태로서는 이 개월 정도만 버틴다고 해도.
공항에서 시내를 오가던 택시기사들은 이제 하루에 한 팀 손님을 태우기도 힘듭니다.
이제 하루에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됐는데 요즘에는 뭐 한 몇 사람 태우면 못 태우니까.
공항철도는 내일부터 직통열차 운행을 중단합니다.
제가 직접 열차를 돌아다니면서 승객 수를 세어봤는데 이백오십오 개의 자리 중에서 승객은 단 일곱 명에 불과했습니다.
하루 평균 십구만 명에 달하던 인천공항 이용객 수는 지난주 구천 명까지 급감했습니다. 주변 상인들도 생존 위기를 호소합니다. 이 음식점은 최근 종업원 다섯 명을 모두 내보내야 했습니다.
이제 주중에는 어떤 때는 뭐 하나도 못 팔고 들어가고 어떤 때는 한 두 팀, 뭐 칼국수 한 서너 개 그 정도예요.
항공사와 공항 입점업체들의 코로나십구 타격에 관심이 몰려있는 사이 공항 주변 경제 생태계엔 걷잡을 수 없는 고사 위기가 번지고 있습니다. TV조선 지선호입니다.